자, 반갑습니다. 타던차 여러분들, 타던차의 이들입니다. 자, 오늘 준비해온 차량 현대 엑센트 신형 1.4 VVT 모던 모델 준비해보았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차량 간단 스펙 설명 도와봐 드리겠습니다. 친구 현대 엑센트 신형 1.4 VVT 모던 모델로 준비했고요. 최초 등록일은 2014년 1월 8일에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현재 11만 5천 킬로대의 짧은 키로수에 유지 중에 있습니다. 연료는 휘발유 차량으로 준비해 보았고요. 색상은 회색깔 차량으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 두 판, 라디에이터, 후드 쪽 성능상 오일류도 모두 양호받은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외관 함께 보실게요. 자, 차량 전면부에 나와 있는데요. 자, 차량 전반적으로 봤을 때, 자, 후드, 라이트, 뭐 범퍼, 그릴 부분 봤을 때 스톤 칩 현상은 약간 있습니다. 이 부분은 중고차다 보니 어느 정도 감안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릴 부분 봤을 때 깨끗하게 보여지고 있는 모습, 라이트 부분 아직까지 백화현상 하나 없이 깔끔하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전방 센서 보여지고 있습니다. 범퍼 부분 봤을 때 깨끗하게 유지 중에 있습니다. 자, 차량 사이드 쪽 한번 가보실게요. 자, 앞 휀다 1열 도어, 2열 도어 봤을 때 전반적으로 스크래치 없이 문콕 현상 없이 깔끔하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리어 휀다로 넘어왔는데 리어 휀다 쪽 부분 봤을 때 지금 스크래치가 보여지고 있는데 요거는 구매하시면은 저희 대리가 깔끔하게 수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후면 설명 도와봐 드릴게요. 가시죠. 자, 후면으로 넘어와 봤는데 리어 램프 범퍼 봤을 때 스크래치 하나 현상 없이 깔끔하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적재 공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적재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준중형 차량에 못지않게 트렁크 공간, 적재 공간 굉장히 넓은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생활적으로 뭐 움직이시는데 뭐 짐을 실는다던가 뭐 따로 이제 뭐 부족함은 없어 보입니다. 자, 현대 엑센트 신형 차량으로 저희가 오늘 준비해 보았는데 타던차가 준비한 금액대 얼마에 준비했느냐? 자, 50만 원에 정말 저렴한 금액대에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차량 실내 부분 설명 도와봐 드릴게요. 차량 실내로 제가 지금 들어와 있는데, 자, 에어컨 정상 작동 잘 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핸들 부분 봤을 때 핸즈프리 가능하시고요. 이 친구는 오토로 들어갑니다. 오토로 들어가고 전반적으로 가죽 상태, 자, 가죽 상태 봤을 때 신형 모델로 나와서 정말 아직까지 깔끔하게 유지 중에 있습니다. 스크래치나 이런 부분 하나 없이 깔끔하게 보여지고 있고요. 자, 블랙박스랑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자, 2열로 넘어가서 설명 도와봐 드릴게요.
자, 2열로 넘어왔는데 생각보다 공간이 좁을 줄 알았는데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가족분들 태우시기에도 정말 무리가 없는 공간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고요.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금액대 정말 저렴하게 준비했습니다. 650만원대 준비했고요. 자, 나가서 차량 금액 설명과 제원 설명 다시 한번 설명 도와봐 드릴게요. 자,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 잘 보셨을까요? 자, 오늘 현대 신형 엑센트 모델 저희 타던차가 650만원대 금액 정말 저렴하게 준비해 보았죠. 이 친구는 금방 팔릴 것 같아요. 자, 위 상단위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 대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폐차 대행이라던가 할부, 리스 다 도와봐 드리고 있으니 위 상단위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